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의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은 송도에 있는 월드메르디앙 보러 왔습니다. 총 4개 동이고요. 128세대 정도의 규모의 그런 아파트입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1층들에 뭐 카페, 뭐 아니면 뭐 미용실 이런 음식점들이 즐비하게 이미 들어와 있고요. 지금 여기 78, 83, 84 타입으로 꽤나 넓은 평수들로 여러분들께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가장 큰 메리트는요, 기존 분양가에서 1억 3천만 원이나 현금 지원을 하게 됩니다. 엄청나게 값싸게 지금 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송도 아파트가 제 값을 찾을 때 시세 차익을 꽤나 보실 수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저는 판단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송도 안에서도 인천대 역이 이제 GTX랑 맞물려져 있는데 그런 호재까지도 가지고 있고요. 병원, 학원가이기 때문에 자녀 키우기가 굉장히 좋은 동네예요. 송도 안에서도 굉장히 조용한 동네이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가정에게 강추드리는 그런 현장입니다. 지금 여기 테라스 세대부터 기존층 세대들까지 있는데 저희는 오늘 기존층 세대 중에서 83타입을 보여드릴 거예요. 분양가가 근데 엄청나게 싸요. 지금 생각하시는 송도의 아파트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점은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네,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정말 지금 입멸불안창 이용해서 저층임에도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확장 면적이 다른 타 브랜드들보다 훨씬 더 많이 먹였기 때문에 지금 다른 브랜드의 거의 99 사이즈에 맞먹는 내부를 보유하고 있어요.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거실 사이즈부터 뭐 팬트리도 2개까지 너무너무 큽니다. 지금 거실 사이즈는 양쪽 벽면간이 4m 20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소파 지금 한 5인용짜리 이렇게 가져다 놓으셨는데 지금 이쪽이나 이런 공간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남고 있어요. 그리고 우물형 천장도 2.5m나 됩니다. 그래서 보통 아파트가 2.4m 정도 되거든요. 자, 근데 그럼에도 더 개방감이 여기가 더 좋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반대편 아트월 자리 볼게요. 지금 여기도 60cm짜리 타일이 7개가 붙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까지 4m 20이에요. 그러면 여기 100인치 TV도 가능할 정도로 벽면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렇게 거실은 엄청나게 크게 되어 있고요. 공기순환장치 그리고 또 에어컨까지 대형 평수에 맞게 잘 큰 평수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주방 볼게요. 주방도 굉장히 커요. 네, 여기 주방이 지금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지금 요만한 형태가 이 앞까지 있어서 지금 여기 4인용 식탁이 있는데 한 6인용, 8인용까지는 문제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크게 잘 나왔고, 이쪽 보시면 냉장고 자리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냉장고가 양문형 자리로 한 대로 되어 있는데 나는 더 넣고 싶다 싶으시면 이거 뜯어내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수납장이에요. 수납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딱 뜯어내면 양문형으로 하나 더 들어갈 공간이 좋아요. 요즘에 신축 아파트 들어오셔도 인테리어 조금 조금씩 손 보시거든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손 보신다면. 자, 그리고 여기 여분에 이렇게 주방 옆에 공간이 있는데 여기 워시타워 둬도 될 것 같거든요. 한번 비춰주실래요? 방들에는 베란다가 안방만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워시타워 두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음 차단 방지 위해서 샤시로 되어 있는 터닝 도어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인덕션이랑 광파 오븐 맞춰서 들어가져 있고요. 밥솥자리 그리고 후드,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주방창이 저희 단지 내를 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다른 세대 가셔도 주방창들이 있어서 주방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싱크볼도 사각으로 넓은 거 들어가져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히든 공간들을 제가 히든 공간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수납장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 공간이 뭘까 하시는데 바로 팬트리 공간입니다. 자, 여기 여시면 전실이랑 이어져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 공간 넓어서 자전거, 뭐 골프백 이런 것들, 아이스박스 이런 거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주방 옆에 있는 팬트리 공간인데 여기도 굉장히 넓습니다. 안쪽까지 꺾여져 있어서 여기도 많은 짐들을 수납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이번엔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안방인데 안방도 지금 굉장히 커요. 지금 3m 70이 나옵니다. 지금 카메라까지. 그렇기 때문에 12자가 넘는 공간을 안방에서 침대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에는 또 드레스 공간도 있기 때문에 그 점 또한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침대 두 개 쓰시는 분들도 물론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쪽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지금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안방의 베란다 공간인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안쪽까지 대피 공간까지 있어가지고 여기 공간 활용을 여러분들께서 뭐 좀 하신다면은 아주 알짜배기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반대편에 있는 화장대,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여기 화장대인데 여기 보시면 좀 조명이 좀 이쁜 걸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밝기도 조절이 되고 뭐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여기다가 스툴 같은 거 하나 두시면은 화장대로 잘 쓰실 것 같고, 자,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드레스룸이 요 정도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뭐 크진 않습니다. 계절용 옷들 정도 딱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안방이 크기 때문에 거기다가 붙박이장 정도 쫙 짜놓으시면은 사계절 옷도 다른 방 필요 없이 이 안방에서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욕실 치고 굉장히 크죠? 역시나 대형 타입답게 잘 나왔어요. 샤워 부스까지 마련되어 있을 정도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 방 가볼게요.
자, 이제 두 번째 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안방, 뭐 거실, 작은 방들까지 다 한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채광 잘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서 저기까지 3m 공간 나오기 때문에 일반적인 두 번째 방 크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자녀방이나 이렇게 취미방, 서재방으로 쓰시면 안성맞춤인 그런 공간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요 방 앞에 요쪽 또 이런 서랍장 같은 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이런 것들도 사실은 되게 중요한 공간이에요. 주방에 놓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꺼내 놓기도 뭐한 것들 여기다가 딱 두시면 현관이랑 가깝기 때문에 잘 쓰진 않지만 아예 외부에 두기는 좀 싫은 그런 짐들은 여기다 보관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네, 세 번째 방은 이렇게 아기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초등학생 자녀 정도의 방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그리고 여기는 그렇게 꾸며놓은 이유가 붙박이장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자녀분들, 뭐 성인 자녀가 아니시면 여기다가 충분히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주변에 학교가 워낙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방들이 좀 소중한 그런 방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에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답게 당연히 욕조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뭐 거울 수납장까지 되어 있고요. 안방이랑은 살짝 톤을 다르게 해서 메인 욕실만의 느낌을 지금 주고 있어요. 신발장만 4칸으로 준비되어 있고, 여기 거울은 아까 그 보셨던 팬트리 공간, 주방에서 이어지는 그 팬트리 공간이고요. 그리고 또 여기도 신발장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장들 두 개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형 평수니까 가족 구성원들이 많으실 텐데 신발 걱정 전혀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집안 내부 모습 월드메르디앙 83타입 다 보셨습니다. 지금 송도의 집값 떨어졌다는 얘기를 제가 오늘 와가지고 몸소 느낀 것 같아요. 정말 저렴하게 나왔어요. 1억 3천만 원이나 여러분들 지금 현금 지원을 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거의 내 돈 5, 6천만 원이면 지금 송도의 아파트를 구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예요. 지금 128세대고요. 그래도 브랜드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 점 놓치지 마세요. 여기 다 원스톱으로 가능합니다. 상가까지 들어오고요. 지금 지하 주차장까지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주변에 학교, 학원, 그리고 뭐 병원들이 즐비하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기 가장 좋은 위치라고 송도 내에서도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천대역에 대한 호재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꼭 가져가실 수 있기를 바랄게요. 자, 이렇게 모든 영상 마치고요. 월드 메르디앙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쪽 번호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